아, 저도 곧 골드 갈 것 같습니다. 골드 쉽게 가는 법. <laughs> 플레에서 떨어지기. 자랭 가자. 쉬바나 한번 할까? 얘들아, 내가 갈고 닦은 쉬바나 실력 다시 보여줘? 말도 안 나오네.
미션 2개를 못 놀리네요.
기분일까요?
막판 행복겜 성공하면 1만원.
아, 밴더봄님 지원 감사합니다. 미션은 1인당 하나까지만 돼요. 행복겜 성공 오케이. 이번 판 좀 행복롤 했으면 좋겠다. 아니야, 그래도 자랭이니까 좀 행복롤 될 거야. 아, 사냥의 증표 말고 이거 드네. 그다음에 신발이랑 통찰력 인 거 맞지? 오케이. 상대 탱 안 나왔으면 좋겠다. 쉬바나 좀 재밌게 하게. 오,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
나는 곧
좋아, 이번 판 좀 즐겜 해보자. 쉬바나 할 거야. 쉬바나 지난번에 솔랭 했을 때도 나쁘지 않았었는데. 솔랭인 줄 모르고 솔랭 했을 때. 아니 뭐야, 룰루야, 너 E 찍었으면은 쉴드 좀 주면 안 되냐? 그럴 수 있어요. 쉴드 주기 싫을 수 있어요. <laughs> 확실히 부적을 사니까 피관리가 매우 잘됨. 미드갱이라도 좀 가볼까? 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케이, 잘 뺐어. 경로 잘 탔다. 어차피 제가 E가 빠졌다는 건 난 알고 있었지. 어? 어? 어, 오케이. 야, 너 윗바이게 먹어. 아, 왜 아래로 오냐? 이거 우리 애들이 더 가까워서 그건데. 여기 ward. Bottom님들 도움. 여기 그브 있거든요? 오케이. Bottom 애들 웬일이야. 웬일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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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. 이거 풀 빠졌다, 풀 빠졌다, 풀 빠졌다, 풀 빠졌다. 어? 슉! 오케이, 풀 빠졌다. 그럼 나는 이거 먹어. 님들 알아서 하셈. 저 이거 먹을 거임. 아, 왜 싸워? 따! 어? 얘 뭐야? 조심, 조심, 조심. 와, 아니 이거를 죽다니! 야, 이거 개망했다. 야, 이거 그냥 뺐어야 됐는데. 개망했네. 왜? 이번 판에도 꿀벌 미션 없죠?
자랭이나 솔랭이나 만화장 좀 있으면 축하하겠다.
왜? 아, 근데 떨어지는 건 쉬운데 올라가기가 힘들까? 그냥 내가 쉬바나를 했을 때 도달한 결론은 그냥 jungling해. <laughs> 그냥 jungling해서 빨리 6렙 찍어. 그게 최고야. 그냥 jungling해. 아, 꿀벌. 아니, 원한다는 게 아니었는데. 이러면 내가 꿀벌을 못 쓰잖아. 슬플 때 나는 슬퍼 꿀벌을 쳐. 아, 네. 내 거북이 어디 갔어? 거북이가 아니고 뭐. 아, 꿀벌! 나는 너무 슬퍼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너무 빨리, 빨리 실패되는 거 아닙니까? 나 이거 가볼래. 갑니다. 야, 왜 안 옴?
저기요. 아, 투패님. 오, 그래도 풀 뺐어. 좋아. 아, 그래. 어차피, 지금도 무의식적으로 행꿀 썼다. 안 돼. 나 꿀벌 없이는 못 살아. 꿀벌 없이 못 사는 몸이 돼버렸어. 꿀벌이랑 지금 나 그거 돼 있다니까? 지금 그 척삭 그게 연결돼 있어, 지금.
석삭이라니, 신경사기겠지.
신경삭을 끊어라!
Oh no.
아, 미드 솔킬 다였어. 괜찮아.
벌써 짜증롤 각이죠?
부적이, 좋아.
나나장 분노 폭발 중이죠? 이 게임 터질 각이죠? 분노방종 각 보이죠?
그렇지 않아요. 저는 지금 매우 행복하답니다. 이게 찍었어. 어? 가는 중. 근데 나 그게 없는데. 야! 아니, 이거를? 어? 이거 일단 때려봐. 어? 개 아픈데? 저거 못 잡냐, 설마? 못 잡나? 아, 뭐 온다. 아우, 빡쳐! 저거 좀 잡아줘봐. 오, 잡았다, 아싸. 아. 오, 좋아. 그래, 트타 다 잡았어. 나는 그냥 모든 자세가 다 문제인 것 같아. 지금 다리도 아프고, 허리도 아프고, 목도 아프고, 우리 bottom도 아프네요.
Oh no.
엄마, 자꾸 죽으면 내 마음이 아파. 용 먹을 수 있을까? 그래도 명색이 쉬바나인데 용을 좀 먹어주긴 해야 되는데, 그죠?
방송을 먼저 할 게 아니라 병원부터 가.
아! 오! 전령 먹었네? 전령 먹었으니까. 알았어, 알았어. 핑 찍지 마. 용 먹을 거야. 어허, 어디서 지금 도른한테 핑을 찍고 그래. 어? 이거 약간 미드 갱각인데? 아니네. 어? 우와! 으아! 야, 너 지금 거기서 궁 키면은 뭐하냐? 어디다 쓰려고? 저기요. 어디다 쓰실라고? 어디다 쓰실라고? 아니, 투패님 궁이 데미지가 강해지나요? 궁 찍으면? 아.
제가 헷갈려서 그런데 행복롤 중이신 거죠?
오. 아, <laughs> 밴더분이셔가 아니다. 당연하죠. 저는 지금 매우 행복하답니다. 항복하는 게 아니고 행복합니다. 저는 지금 매우 행복하답니다. 오, bottom kill 땄어. 좋아. 아니, 미드는 집 안 간 애보다 피가 없어. 뭐야, 뭔 일이야.
행복이야 항복이야.
아, 못 맞췄다. 나 죽어요.
A few moments later.
아, 난 행복해. 난 행복해. 행복해요. 이게 뭐야? 어? 갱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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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갱각. 갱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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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갱각. 이야! 오, 투페야 드디어 오는 거냐? 올 필요 없었다, 야. 돌아가라, 야. 투페야 오는데 수고했고, 차비는 없다, 야. 조심히 가. 아, 뭐야, 임마. 오, 투페야! 투페야!
행복해
넌 못 지나간다.
투페야, 잘 왔다! 잘 왔다, 투페야! 야, 아직 안 가고 있었구나! 야, 씨, 난 너 간 줄 알고 서운할 뻔했다, 야. 아이, 참. 그래, 우리, 어? 하는 거 끝까지 하고 가야지.
넌 못 지나간다.
이거는 근데 좀. 아!
내 복수를 해줘. 오케이, 좋아. 골카 잘 뽑아. 뽑는 족족 골카야. 오케이. 역시 역시. 야, 투표야 잘 왔다. 아, 나도 안 온 줄 알고 아, 서운할 뻔했네. 우리 근데 지금 잘 되고 있어. 용탐이니까 용도 먹고 하면 돼. 이거 먹고 가겠습니다. 화났냐고요? 아니, 화가 왜 나요? 이런 걸로. 아, 게임하는데 왜 화가 나? <laughs> 오! 용 먹는다. 아, 개빡치네 진짜. 아니, 게임하는데 왜 화가 나? 나야. 아, 나 궁 없는데. 오! 우와! 나쁜! 오케이, 잡았어. 강타, 강타, 강타. 네 머리 강타. 어디 갔어? 아, 스킬 썼네. 쫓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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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 쫓아가, 끝까지 쫓아가. 따! 아니, 이게 안 맞아? 어? 역주행. 자연스럽게 역주행하면서.
Oh no.
뭐야, 왜 triple kill이야? 아니, 잠시만요. 뭐지? 무슨 일이야? 왜 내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제라스가 triple kill인 거죠? 우리 투표가 죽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블루는 제가 먹어야겠군요. 살아있어도 뭐? 좋아. 잡았어. 그래, 내가 맞추려고 그러는데 제가 피하는데 어떡해. 누가 님 때리면은 님 가만히 맞을 거예요? 피할 거지. 좋아. 아이씨. 야, 와드 좀 미리미리 지워놔라, 씨, 룰루야. 너는 지금 말이야. 와드를 두 개나 들고 다니면서 와드는 박지도 않고 지금, 씨, 집에 있구나. 자냐?
이 제일 아픈 것 같은.
룰루야? 일어났다. 역시. 야! 야! 아! 프레스다니, 나쁜 놈, 진짜! 아! 진짜 얼마 만에 좀 kill 좀 따보겠다는데. 어디 갔어? 갔냐? 아, 지금 플을 쓰냐, 저기서. 어떻게 저렇게 막 무도한 짓을 할 수가 있죠? 진짜 정확하게 쌌는데 너라도 맞아라. 어우, 짜증나. 어우, 짜증나.
But sometimes more unexpected sounds grab our attention.
이씨, 어쩔 거야. 아우, 짜증나. 이지 뭐야, 바론 치는 거 간 보는 거겠지? 나 알아, 이거 LCK에서 봤어. 이거 다 그거임. 상대팀 간 보는 거임. 룰루야! 오오오오! 라이즈님 제가 갑니다! 따! Fire! 강타! 오, 됐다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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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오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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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오케이, 라이즈님, 카풀. 오케이. 안녕하세요, 화성인님. 카뽕싸. 오, 용, 용, 용. 용 먹자. 오, 용 이미 먹고 있어. 어떡함! 오, 뭐야, 스페!
내가 뺏은 줄 알았는데 특패가 뺏었어. 와, 특패. Good good good. 아, 이럴라고 내가 아까 강타를 안 썼구만. 와, 개빨리 먹어. 강타! 오케이, 좋아. 오더 지렸다. 오, 뭐야. 오, 대장군님. 와, 화성인을 그냥 도륙내버리셨다. 오, 앞비전. 오! 싹! 브레스! 아니, 풀이 왜 또 있냐고! 아니, 실화냐? 오, 앞비전 했어! 아우, 빡쳐, 씨. 다 풀이 있어, 아주 그냥. 빨리빨리 분노 채워. 아, 이대로 끝내고 싶지 않아. 이대로 끝내고 싶지 않아. 오케이, 좋아, 특패. 오, 장군님, 저 한 입만요. 아, 씨. 장군님 혼자 다 드시네. 오, 나 공 생겼어. 장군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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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한 입만 주세요. 아, 장군님! 개치사합니다, 진짜. 잠깐만. 나 끌지 마라. 아, 뭐야, 이거. 씨, 나쁜 놈. 야. 뭐야, 왜 이렇게 단단해. 장군님, 우리 이대로 끝내기 좀 아쉬운. 아, 이게 뭐야. KDA 몇이냐, 이거. 2도 안 되는데? <laughs> 아, 그래요. 이기는 거 보긴 보셨네요. 근데 왜 슬플까? 이 행복롤하기 미션 어디 갔어? 이거 내가 안 받아서 없어졌나? 증발했나? 아, 내가 안 눌러가지고 증발했나봐. 어, 화나. 네, 100비트 감사합니다. 오, 와우, 야, 아, 배더분님, 만원 감사합니다.
드디어 이기셨군요.
아니에요. 저 행복롤 했어요. 아, 좋다. 아, 이기니까 너무 행복해요. 아, 이게 행복이라는 건가? 제가 오늘 되게 행복을 잘 못 느꼈었는데, 원래. 아, 이게 행복이라는 건가? 아트.
만원의 행복.
만원 받아서 행복해. 난 정말 행복한 정글러야.